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최단기간 합격의 길로 인도해드릴 한국사 시험 전문 강사 황의방입니다. 자, 3분대 만주 한인사회를 통치하는 자치조직이 들어섰다라는 거죠. 민족유일당 운동의 영향으로 두 개의 정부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혁신의회 그리고 국민부로 이렇게 나누게 되고, 자, 한중연합작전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1928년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혁신의회 산하에 한국독립당이 있죠. 자, 한국독립군이 한국독립당 산하의 군대, 한국독립군과 중국 호로군이 연합해서 쌍성보 대전자량 전투에서 승리를 했고, 조선혁명당 산하의 조선혁명군 총사령관 양세봉, 이쪽은 지청천이에요. 중국 의용군과 연합해서 영릉과 흥경성, 이것만 외우시면 되는데 독호군이에요. 독호군 쌍이라고 외우고 혁의군영이라고 외우면 됩니다. 조선민족혁명당인데 이 내용 꼭 좀 아셔야 됩니다. 자, 결성 볼게요. 한국독립당, 조선혁명당, 의열단 등이 민족혁명당을 결성을 했다라는 거예요. 분열이 생기는데 사회주의 계통에서 민족혁명당을 주도합니다. 그러니까 민족주의계가 참고 있다가 좀 이따 다 이탈을 해버려요. 사회주의계만 남아있죠. 그러니까 사회주의계가 이름을 조선민족혁명당으로 고쳐버리자라는 거죠. 1938년에 한커우에서 조직합니다. 중국 관내에서 결성된 최초의 한인무장부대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게 단골 출제예요. 자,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1940년대 우리나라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자라는 거죠. 자, 보세요. 임시정부가 이동합니다. 1932년 상하이 사변이 터졌기 때문에 이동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32년 항저우, 전장, 창사, 관저우, 류저우 계속 이동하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임시정부가. 그러다가 1940년 충칭에서 정착을 하는 거예요. 1940년에 충칭으로 갔어요. 통합운동이 전개가 되고 이 많은 당들이 하나로 합해집니다. 이름은 한국독립당으로 하고 위원장은 김구가 맡기로 하자라고 해서 일당으로 통일이 돼버립니다. 체계 변경이 1940년 주석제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1944년 부주석도 만듭니다. 여기에 부주석에는 김규식 선생이 여기 앉게 되고, 조성의 삼균주의가 건국 강령이고요. 임시정부가 좌우 통합이 되는데 1942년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보자. 1935년 저 북쪽에서 내려온 민족혁명당이 있었지요. 민족주의계요. 나는 못 참겠다 그래서 이탈을 합니다. 그래서 임시정부 산하에 여러 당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사회주의 쪽으로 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1937년에 조선민족혁명당을 만들고 그 산하에 1938년 조선의용대가 만들어집니다. 자, 임시정부 산하에 한국독립당으로 일당으로 통합됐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 산하에 한국광복군을 조직합니다. 충칭에 김원봉의 조선의용대 대부분은 한국광복군으로 흡수되게 돼요. 자, 여기에서 봐봐. 1942년에 이쪽 빨간색이죠. 좌. 이쪽 파란색이죠. 우가 어떻게 됐어요? 통합됐죠. 그래서 좌우 통합정부가 42년에 만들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잔여 세력들은 이동합니다. 충칭에서 화북지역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라고 이름을 바꾸는 거고, 김두봉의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는 조선의용군으로 바꿔요. 자, 조선의용군으로 바꾸고 그리고 나서 독자적으로 일본과 전쟁을 합니다. 더욱더 전력이 정비되고 강화된 한국광복군이죠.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독립전쟁을 활발하게 시작을 합니다. 자, 한국광복군에 대해서 무조건 한 문제 나와요. 충칭에서 한국광복군을 만들었고 지청천이 총사령관이고 부사령관은 김원봉. 자, 군사력 보강했습니다. 조선의용대 흡수했죠. 태평양전쟁이 터집니다. 언제? 1941년. 이 일본 놈들이 진주만을 습격해요. 그 순간 우리는 대독, 대일본 선전포고를 하게 됩니다. 연합군이 결성이 돼서 미얀마, 인도에서 일본, 독일 할 것 없이 제국주의와 전쟁을 하는 이런 전쟁이 1940년대 시작되고, 그래서 우리는 포로신문, 암호문 번역, 전단 작성하고 회유방송 이런 역할들도 다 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미국과 활발하게 우리가 전략 전술을 짰는데요. 중국에 주둔한 미군 OSS 부대하고 우리가 연합해서 국내 전진군을 편성합니다. 특수훈련을 같이 합니다. 그리고 비행대까지 편성해요. 자, 우리 이제 진격하자. 자 했는데 일본 놈들이 무조건 항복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작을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국내 진공작전을 성공하지는 못했다라는 거죠. 자, 이제 현대사로 들어왔습니다. 국제회담입니다. 카이로 회담이 열렸습니다. 일본 놈들이 항복을 할 것이다. 항복하고 나면 식민지를 그냥 놔둘 것이냐, 해방을 시킬 것이냐, 이런 회담이 진행이 됐어요. 적당한 절차와 적당한 시기에 한국은 독립시켜 줄 것이다 라는 미국, 영국, 중국의 회담이 있었으니 그것이 카이로 회담. 자, 그리고 1945년 얄타에서 회담을 하는데 소련이 대일 참전을 합니다. 적국으로 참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정 부분 친탁 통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 회담이 있었으니 얄타 회담입니다. 포츠담 선언이 있었는데 일본의 무조건 항복을 요구합니다. 카이로 회담의 내용을 재확인시켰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원폭 터진 다음에 애들 정신 못 차리고 항복을 하는 거지. 그래서 광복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광복 직후 상황을 한번 볼게요. 정리합시다. 건국준비위원회요. 여운형과 안재홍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중도 좌세력, 중도 우세력 안재홍이 결성을 했고요. 전국 지부를 설치를 했고 이들이 얘기한 것은 치안입니다. 그래서 치안대를 조직을 하고 38도선 합의를 봤어요. 미국과 소련이. 북한은 소련군이, 남한은 미군정이 이렇게 지배하게 됐다라는 거죠. 미군 정치인이 들어옵니다. 자, 38도선 이북 지역 소련이 들어오고 소련 애들은 쭉 내려오면서 이 북한 쪽에 사회주의 국가를 세워야겠다라는 거죠.
지금은 이제 1945년 12월 달의 상황인데요. 자, 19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4개월이 흘렀습니다. 미국과 소련이 주축이 돼서 한반도의 문제를 가지고 논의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그걸 가지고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 줄여서 모스크바 3상회의라고 부르게 되는 건데 결정사항이 나옵니다. 첫 번째, 이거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한국의 임시정부 수립, 미소공동위원회를 설치하고 그리고 최고 5년 동안의 신탁통치를 시행한다라는 거죠. 자, 그랬더니 국내에 우익 세력들이 반탁운동으로 전개가 됩니다. 김구, 이승만, 좌익 세력 반탁으로 갔다가 찬탁으로 태도를 바꿔버립니다. 중도 세력들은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사항은 지지합니다. 신탁통치 문제는 나중에 결정해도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면서 우익, 좌익, 중도 세력들이 다 뜻을 달리해버려요. 자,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려요. 덕수궁 석조전에서 열립니다. 자, 그런데 1차 회의 결렬, 2차 회의 결렬입니다. 자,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한국전쟁인데 이승만이 정읍에 가서 정치 발언하는데 이것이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어요. 보세요. 이승만의 정읍 발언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 같은 것을 조직해서 북한 세력에 맞서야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중도 우파 김규식과 중도 좌파 여운형이 모여서 좌우합작위원회가 만들어집니다. 좌우합작 7원칙을 발표합니다. 중요합니다. 결과 주도 세력들이 일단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 미군정이 편파적으로 우익만 지원합니다. 특히나 여운형 선생이 47년 7월 달에 암살당합니다. 그러니까 좌우합작 운동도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 문제를 유엔에 상정합니다. 자, 그래서 1947년 11월 유엔의 총회가 열립니다. 그래서 국제 질서에 따라서 남북한 인구비례 총선거해 라는 결정을 해버려요. 이 결정을 할 때 소련은 불참해버리고 나는 반대라고 선언을 해버렸어요. 한국 임시위원단이 구성이 돼서 이제 내한하겠죠. 그래서 48년 1월 달에 남한은 웰컴을 하는데 북한은 입국을 거부한다라는 거죠. 이게 문제가 돼버린 거예요. 유엔 소총회가 결의가 됐죠. 그래서 김구는 남북협상에 의한 총선거를 주장합니다. 좌익 세력은 제주도 4.3 사건을 일으키면서 문제가 돼버리는데 이런 사건을 싹 다 묵살해버리고 50 총선거가 진행이 돼요. 남한 국회의원이 198명이 뽑히게 되었다라는 거죠. 50총선거 바로 직전 상황을 한번 보고 50총선거를 마무리 짓자라는 거예요. 자, 남북협상을 전개합니다. 48년 2월 달에 소총에서 결의를 했어요. 남쪽만 선거해라. 깜짝 놀라죠. 그래서 김구, 김규식 등이 북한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그 김일성과 김두봉이 한데 모여요. 자, 38도선 앞에서 백범 김구 선생이 서 있지요. 그때 얘기합니다. 2월 달에 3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라고 얘기해요. 남북한 재정단 사회단체 지도자 협의회. 여러분 이거 외우지 마세요. 그냥 남북협상이라고 외우면 돼. 결국엔 대화가 안 됐죠. 그래서 이걸 실패하고 돌아와서 우리는 그래도 50총선거에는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주장을 하고 결국엔 참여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제주도에서는 4월 3일에 제주도 4.3 사건이 일어납니다. 제주도에서 단독선거 반대 시위가 일어나요. 제주도 도민들이 일어났는데 거기에서 군인 경찰 할 것 없이 거기에서 그냥 총질하고 다 생매장하고 이런 일이 벌어진 게 1948년 4월 3일 제주도 4.3 사건입니다. 세계에서 두 개 선거구가 완전 박살이 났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초대 국회의원이 두 석이 공석이 된 거예요. 한 명만 뽑혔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승만 계열 그리고 한민당 계열이 압승하겠지요. 우리나라는 초대 국회의원이 198명이었습니다. 총 의석수는 300명인데 북한 의석수 100석을 남겨놨어요. 제주도는 두 석이 공석이었잖아. 그래서 공석이 102석. 원래 총 의석수는 300석이지만 국회의원은 198명이 뽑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주도 두 석 있죠. 이것은 1년 뒤에 보궐선거로 인해서 두 명이 차져요. 그래서 1대 국회의원은 198명이지만 1대 국회의원이 끝났을 때는 200명의 국회의원으로 끝나는 것이 1대 국회예요. 임기는 2년이에요. 헌법을 드디어 만들죠. 7월 17일 날 만듭니다. 그래서 민주공화국의 헌법이 제정되고 이때 대통령은 간선제로 한다라는 거죠. 임기는 4년입니다. 국회는 하나예요. 단원제 국회. 요걸로 정하고요. 그리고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뽑고 이시영을 부통령으로 뽑습니다. 그 다음에 8월 15일에 정부 출범식을 가져요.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선포하게 되는 거죠. 이 대한민국 정부가 1948년 8월 15일에 수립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12월 12일에 한반도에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정식 정부는 대한민국으로 한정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공화국이 만들어졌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제일 시급한 거. 친일파 청산입니다. 법을 만들자. 이름하여 반민법이에요. 반민족행위 처벌법입니다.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자, 반민특위가 이제 활동을 하는데요. 박흥식, 노덕술, 최혜린, 최남선, 이광수 이런 사람들 싹 다 구속해서 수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부의 비협조로 2000건 조사했는데 실형선고 12명인데 싹 다 모두 석방. 집행유예, 형 집행정지, 감형 이런 것들 다 시켜버립니다. 한 명도 친일파로 형을 받아서 집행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이게 엄청난 문제죠. 자, 그 다음에요. 경찰이 반민특위를 습격하는 반민특위 습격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에 반민특위가 해체됐고 다시 얘기하면 뭡니까? 친일파 청산은 물 건너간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국회에서 했던 것도 하나 봅시다. 농지개혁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농지개혁법을 통과를 시켜요. 국가에서 지주들에게 땅을 사는 거죠. 그리고 농민에게 땅을 파는 겁니다. 개혁을 시행하려고 봤더니 뭐예요? 국가에 이 진행할 추진한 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한 1년 정도가 유예기간이 있어요. 자, 개혁 토지는 감소됐어요. 그리고 미진한 개혁, 한국전쟁 같은 게 있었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1950년 6월 25일에 있었던 한국전쟁을 한번 공부해 봅시다. 49년 6월 달에 주한미군이 싹 다 빠져요. 그리고 나서 애치슨 선언입니다. 이게 50년 1월 달에 있었어요. 6월 25일 날 북한이 불법적으로 남침을 합니다. 자, 그리고 28일 3일 만에 서울이 점령되고, 이거 중요하죠. 한강철도와 인도교가 다 터져버려요. 그리고 낙동강 방어선 구축하고요. 그리고 9월 15일에 인천 상륙작전 되면서, 그래서 이 6.25 전쟁 나오잖아요. 그러면 웬만하면 인천 상륙작전이 정답이에요. 이렇게 체크하고, 그리고 전세가 반정됐죠. 그래서 서울 수복하고 평양도 가져왔는데 11월 달에 압록강까지 최대 진격을 했으나 10월 달에 중공군 30만이 불법 개입을 하면서 전세가 반정되고, 그래서 우리가 서울을 뺏겼을 때 1월 4일이에요. 이걸 가지고 일사후퇴라고 부릅니다. 다시 탈환했지만 이때 계속 의미 없는 전쟁이 반복되니까 소련이 유엔에 휴전을 제의하죠. 아, 우리가 우리 정부에서 반공포를 일단 석방을 해주고 휴전 체결을 하게 돼요. 우리 정부는 승인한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통과시켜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53년 7월 달에 휴전이 체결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1공화국 들어왔어요. 친일파 정산에 소홀했던 이승만 정부고 농지개혁에 소극적 태도를 보였던 이승만 정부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1950년에 있었어요. 2대 국회의원 선거 결과 이승만 지지 세력이 없습니다. 무소속이 대거 당선했어요. 그런 다음에 전쟁이 빵 터져버린 거지. 자, 자유당이 조직됩니다. 자유당 정권에서 대통령 간선제로 있었던 거를 직선제로 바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부산 지역에 이 전쟁 중인데도 불구하고 천막을 쳐요. 천막 친 다음에 국회를 소집합니다. 그래서 부산 지역에서 비난국회가 열리고 그쪽에 계엄령 선포합니다. 완전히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버립니다. 게다가 요 주변에 정치 깡패들, 자유당 애들이 딱 서 있어요. 불법적으로 통과시켜버리는 것이 발췌개헌입니다. 부정선거 판을 치고 대통령에 당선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4.4.5입인데요. 1954년입니다. 자, 대통령 삼선 금지 조항이 있었어요. 당시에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없애자라는 개헌안은 제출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당 의원들이 난리가 납니다. 자, 표결에 붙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투표를 했어요. 근데 표결 결과 한 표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부결됐어요. 이틀 뒤에, 이 표결된 이틀 뒤에 다 모여요. 사실은 이 135표가 이게 부결이 아니고 가결입니다. 뭐? 어떻게? 이 논리로 인해서 가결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땅땅땅해서 넘겨버렸어요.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지. 말도 안 된다. 이게 4.452 개헌입니다. 신익희가 이제 야당 대표로 56년에 출마를 하게 되는데요. 자유당에서 이승만, 이기붕 부통령으로, 민주당에서 신익희 장면 후보가 나섰습니다. 선거 한 달 전에 신익희 후보가 갑자기 죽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승만은 당선이 확실시 됐어요. 아, 그래서 이제 장면 후보한테 동정표가 다 쏠려가지고 대통령은 이승만, 부통령은 장면이 당선이 됐습니다. 이 4.4 입견 중에 뭐가 있냐면 대통령 유고 시 대통령의 권한 승계는 부통령으로 간다가 있어. 자, 이제 때는 지나서 1960년으로 가는데요. 부통령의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한 부정선거가 자행되니 이것이 1960년에 3.15 부정선거입니다. 그래서 이승만, 조병옥, 이기붕, 장면이 이렇게 출마를 합니다. 또 똑같이 선거 기간 중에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자유당에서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완전 부정선거, 대놓고 부정선거를 하니 이것이 그 유명한 3.15 부정선거예요. 일찍이 없던 공포 분위기. 그렇죠? 그리고 사법경관이 공개투표 지휘, 3인조 투표 감행, 실제 동아일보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선거날, 투표날 거기에서 시민과 자유당 애들이 붙어버리니까 경찰력이 투입해서 그러니까 시민들 구타하는 이런 일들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마산에서 들고 일어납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거냐, 이게 부정선거 아니냐 그러면서 막 들고 일어나는데 이때 경찰력이 동원돼서 싸그리 무력 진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끝이 나는 거죠. 시간이 지나서 4월 11일 날 김주열 학생이 시신이 마산 앞바다에 눈에 최루탄이 빵 박힌 채로 둥 떠오른 거야. 이 부정선거 때문에 이런 일을 자행해 이 시위대가 전국적으로 확산됩니다. 어디까지 가냐면 청와대 앞까지 갑니다. 경무대 앞까지 거기에서 빠바박 쏴버린 거예요. 그게 4월 19일입니다. 이름하여 4.19 혁명이 이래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학 교수들이 들고 일어나서 시국선언을 하고 그 결과 대통령 이승만은 직접 하야의 의사를 표명합니다. 아, 그리고 나서 26일 날 27일 그 다음 날에 대통령 사임서를 국회에 제출하니 국회에서 바로 통과시켜버려요. 자유당 정권 완전히 무너져버립니다. 허정 대통령 권한대행 체제로 가면서 내각 책임제로 바로 국회에서 개헌을 하고요. 자, 그래서 국무총리 장면 내각 책임제가 있었고 이때 민의원 참의원제로 양원제 국회 두 개의 국회로 만들게 됩니다. 자, 활동 이 공화국이 되니까요. 참고 있었던 불만이 팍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들한테 맨날 가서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평화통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자, 한계가 있었어요. 계속된 경기 침체. 그러다 보니까 사회 무질서와 혼란은 지속됩니다. 국민들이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연일 시위가 끊이지 않고 이런 수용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박정희가 탱크를 밀고 들어오죠. 서울을 장악해버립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박정희의 군사정변 쿠데타입니다. 박정희가 제일 먼저 했던 게 국회 폐쇄입니다. 자, 그리고 군사정부, 이름하여 군정이 실시됩니다. 자, 군사정부의 정치를 한번 볼까요? 정치활동 정화법입니다. 국시는 반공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 정당, 사회단체 다 해산시켜요. 언론도 탄압합니다. 자, 경제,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도 시작하는 것이 62년 군사정부에서 시작합니다. 이런 것들. 그리고 헌법을 개정합니다. 62년 12월 달에 대통령제로 바꾼다. 단원제 국회로 바꿉니다.
5대 대통령 선거에서 박정희가 당선됩니다. 이제부터 3공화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박정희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바로 시작한 것이 경제성장 우선 정책이에요. 1963년 독일에 광부와 간호사를 파견합니다. 그리고 베트남에 파병합니다. 그리고 한일 국교 정상화 1965년에 있었는데, 자, 일제 35년간의 지배에 대한 보상으로 일본은 3억 달러 10년간에 걸쳐 지불하되 그 명목은 보상금, 피해, 배상금이 아니고 독립 축하금을 한다. 학생들이 이거 뭐? 자존심 다 어디다가 놓은 거야? 그러면서 난리가 나죠. 그래서 대일 굴욕 외교다 들고 일어납니다. 그것이 6.3 항쟁이에요. 계엄령 선포한 다음에 이 6.3 항쟁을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3억 달러를 무상으로 지급받고요. 3억 달러 유상으로 갚게 됩니다. 이게 시험 문제 잘 나와요. 그래서 빨간색을 무조건 외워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변칙적으로 삼성개헌을 하게 됩니다. 박정희 정부에서 1972년에 7월 4일 날 첫째 통일은 자주적으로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평화적인 방법으로 통일하겠다. 그리고 민족적 대단결의 원칙에 의해서 이 세 가지 원칙에 의해서 통일을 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거는 체크하고 무조건 외우세요. 7.4 남북 공동성명은 1972년이고 자주평화, 민족적 대단결 무조건 외우고 시험 무조건 나오니까. 자, 그리고 통일을 위한 정치 안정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유신을 선포하는데 그 헌법 첫째가 뭐냐면 현재 헌법의 효력을 중단하고 새로운 헌법을 헌법으로 한다. 이런 내용이 첫 조에 나옵니다. 그게 유신헌법이에요. 자, 유신헌법의 내용은 어마어마한 건데 권위주의 독재체제입니다. 결과적으로 얘기하자면 중임 제한은 없어요. 임기 6년짜리 대통령은 이 유신체제밖에 없으니까 체크해 두시고 6년 나오면 무조건 유신이에요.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걸 만들어서 여기에서 대통령을 간선제로 뽑습니다. 그리고 긴급조치권이라는 게 있는데 대통령의 판단에 의해서 지금 현 상태가 비상시국이다 라고 하면 대통령이 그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다라는 거죠. 대통령 말 한마디에 모든 상황이 다 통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긴급조치권. 자, 국회의원 3분의 1 임명권. 국회도 해산하겠다는 법관, 판사도 자기가 임명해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독재로 빠져버리는 유신체제로 가게 되는 거죠. 민중저항 반유신운동입니다. 그리고 야당 득표는 엄청나게 증가가 되고요. 개헌정권 100만 서명 운동 이런 것들이 있었고, 자, 1978년 석유파동으로 인해서 경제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 그리고 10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야당 득표율이 폭발적으로 늘어요. 반독재 운동이 계속 전개가 되는데 완전 쐐기를 박는 일이 벌어져요. YH 무역노동운동인데 당시에 이 신민당 총재 김영삼 비판을 해요. 현 정권이 지금 제정신이냐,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거냐, 민주적으로 이렇게 투쟁하는 사람들 끊고 나가고 막 그러니까 박정희 당시에 대통령이 국회에서 제명을 시킵니다.
부산 마산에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른바 부마항쟁이 벌어지는 겁니다. 술을 마시러 가는데 그것이 10월 26일 날 이 자리에서 김재규가 당시 박정희 대통령을 빵! 그래서 11.6 사태 박정희가 피살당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비상시국이 됐죠. 그러면서 뭐가 돼요? 계엄이 선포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국무총리였던 최규하 대통령 권한대행체제로 가는 것이 1979년 10월 26일 벌어진 일이다라는 거죠. 자, 11.6 사태가 일어났다라고까지 수업을 했죠. 그래서 계엄이 선포되고요. 그래서 최규하 대통령을 선출을 하게 됐다라는 거죠. 신군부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권을 불법적으로 장악하는 일이 벌어져요. 신군부 퇴진 운동이 전개가 됐다라는 거죠. 이 상황에서 광주 지역에서 비상계엄을 철회하고 민주헌정 회복 요구를 하는 시위대가 끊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것이 광주 그 민주화 운동이에요. 자, 보세요. 민주화 운동의 밑거름이 됐고 5.18 민주화 운동 기록물, 그래서 세계 기록유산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자, 신군부가요, 법을 개헌을 합니다. 8차 개헌을 해요. 그래서 80년 10월 달에 대통령 간선제로 7년 단임은 무조건 5공화국 전두환 때밖에 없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강압정치인데 민주화운동을 탄압합니다. 그리고 삼청교육대를 만들었어요. 인권을 유린하는 거죠. 유화정책도 합니다. 민주화 인사 복권도 하고요. 야간 통행금지를 해제시킵니다. 교복도 자율화시켰고 두발도 자율화했습니다. 그리고 해외여행도 이제부터 마음대로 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프로야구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호황기를 누렸을 때가 전두환 정권 때다라는 거죠. 저유가, 저달러, 저금리 이 현상이 맞물리면서 굉장히 좋았는데 이때가 3저 호황 때입니다. 1980년부터 신군부 물러나라 이 퇴진운동이 대학가에서 시위가 계속됐습니다. 그러다가 쐐기를 박은 것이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에요. 그걸 알고 나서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고문치사가 맞구나 그러면서 막 연일 시위가 강화되었다라는 거죠. 정부에서 4월 13일 날 호헌 조치를 발표합니다. 6월 9일 날 이한열 열사가 빠져가지고 거기에서 식물인간 빠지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대거 일어나는데 이것이 60 민주항쟁입니다. 개헌해라 라는 요구를 하면서 전적으로 들고 일어나게 되는 거죠. 전두환 정권은 6.29 선언을 발표하는데 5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하겠습니다. 이 4.19 혁명 이후 가장 규모가 큰 민주화 운동이었고 국민의 이름으로 헌법을 개정했고 민주주의 발전의 기틀을 마련했던 6월 민주항쟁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육공화국으로 갑니다. 육공화국 노태우 정부인데요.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이 외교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1988년 제24회 올림픽이 서울에서 열렸고요. 중국과는 1992년, 소련과는 1990년 우리가 외교관계를 체결하니 이거 시험 문제 나옵니다. 연도.
언제냐? 노태우 정부 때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대북 정책, 남북한이 유엔에 동시 가입합니다. 이게 9월 달에 있었어요. 남북 기본합의서를 체결합니다. 엄청나게 중요해요. 이거 다 나와요, 시험 문제. 그리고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하게 되는 것이 죄다 1991년 상황이에요. 이제 김영삼 정부로 넘어갑니다. 금융실명제를 시행합니다. 1993년 연도 중요하고요. 역사 바로 세우기예요. 그래서 조선 총독부 건물을 철거합니다. 1995년에 국민학교를 초등학교로 개칭한 것이 96년. 12.12 사태 및 5.18 민주화운동 진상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전두환 노태우를 구속 기소했고 사형 선고를 받았다라는 거지요. 물론 항소는 했지만. 자, 외환위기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IMF에 지원 요청을 하니 1997년 어마어마한 일이죠. 자, 이제 김대중 정부로 넘어갑니다. IMF 체제에서 벗어났는데 2001년에 갚아서 금모으기 운동이 전개가 됩니다. 대북 정책인데요. 이제 햇볕 정책을 추진하게 되는데요. 금강산 관광도 시작이 됩니다. 2000년에 제1차 남북 정상회담이 성사가 됐고요. 이곳에서 남북 정상이 사인을 했어요. 그것이 뭐냐? 6.15 남북 공동선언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오는 거야. 노무현 정부입니다. FTA라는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노무현 정부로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2007년에 제2차 남북 정상회담이 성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10월 4일 날 남북 공동선언을 발표하는데 이명박 정부 녹색 성장, 박근혜 정부 5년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촛불 집회로 인해서 박근혜 정부는 물러나고요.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다라는 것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제성장 한번 볼게요. 1950년대 미국에서 밀, 면, 섬탕을 공급해줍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승만 정부에서 제분, 재단, 섬유공업으로 발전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300산업이라고 부릅니다. 300산업은 언제다? 1950년대 후반이다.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무조건 시험 문제 나오지요. 경공업 위주로 발전을 했던 것이 1차 산업이고 2차 산업은 시험 문제 잘 나와요. 뭐가 잘 나오냐면 1970년 새마을운동과 1970년 경부고속도로를 뚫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자, 기간산업, 그래서 경공업, 이런 경공업 같은 자료가 막 나와요. 그러면 왠지 1, 2차 같잖아요. 그리고 3, 4차는 어떻게 해요? 중화공업입니다. 그러니까 포항, 제철 이런 것들이 준공되는 것이 3차지요. 외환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영삼 정부 때 시작돼서 김대중 정부 때 상환을 했었는데 어떻게 상환했다? 금모으기 운동으로 상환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농촌 문제 새마을운동이죠. 이것도 기억하셔야 되는데 박정희 정부 1970년 몇 차? 2차. 2차 개발 계획 중에 있었던 거고 꼭 중요한 거는 농촌에서 도시로 확대된 겁니다. 자, 교육이에요. 90년대 이후에 중학교 의무교육 최초로 전두환 정부에서 했고 전국적으로 시행된 것은 노무현 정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든 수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꼭 합격한 다음에 합격 수기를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